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농심에서 나온 특 육개장 큰사발면이라는 제품이 새롭게 나온 것 같네요. 가격은 천육백 원에 편의점에서 구입을 했고요. 진하고 얼큰한 전통 육개장 맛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존 육개장하고 다른 건가 아니면 좀 크기만 큰 건가는 먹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. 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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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양성분만 보고 갈까요? 나트륨 칠십팔 퍼센트, 당류, 지방, 포화지방 다 높고요. 뭐 그런 제품이고, 어, 끓는 물 넣고 사 분 정도 기다려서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요즘 전자레인지 용기가 유행인데 전자레인지와는 어, 사용 불가인 제품이고요. 어, 그냥 드시면 되겠죠. 으이? 면발이 굵습니다. 요거 뭐 기존에 면발에 요즘 나오는 거 뭐 짬뽕 그런 데 나오는 거. 자, 요거 면발은 괜찮긴 한데 이거를 사발면으로 될라? 음, 면발은 좀 딱딱해요. 예, 딱딱하고 근데, 마, 근데 맛있긴 하다. 자, 건더기 스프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응? 스프가 두 가지네. 건더기 따로 들어가 있고, 음, 사 분 후첨 소스는 나중에 넣으라고 돼 있으니까, 자, 분말 스프 넣고, 자, 분말 스프 가루, 자, 뭐 일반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자, 끓는 물 붓고, 자, 사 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 조리됐고요. 자, 그릇에다가 부어서 먹읍시다. 그래. 여기는 투명하지가 않아서, 어? 안에 좀 국물이 밑에가 좀 원액이 남은 것 같아. 자, 잘 까셔가지고, 자, 다 넣어야 제맛이 나겠죠? 자, 이렇게 해서 시계 보시게 되면, 자, 면발은, 어, 좀 굵은 식으로 되어 있고요. <laughs> 이거 면발이 제대로 익었을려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 자, 국물부터 마셔볼까요? 후첨 스프 넣기 전에. 아, 오우, 매콤하다. 그 기존의 그 육개장하고 전혀 다른 국물이고요. <clears throat> 뭐 전혀 다르다기보다는 육개장 느낌이긴 한데 좀 매콤해요. 어우, 꽤 매콤하고, 자, 면발은 뭐 요즘 농심에서 이렇게 굵은 면발 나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건더기도 많은 것 같고요. 자, 전자레인지로 나왔으면 맛있을 텐데. 자, 면발은 괜찮은 정도긴 한데 사 분 정도 돌린 게 뭐라 그럴까, 좀 조금 덜 익은 느낌? 음, 이거 그러니까 끓여서 먹어야 제맛일 것 같은데. 음. 자, 건더기들도 자, 이렇게 듬성듬성 들어가 있고요. 자, 후첨 스프 뭘까요? 음, 고추장 같, 어우, 진짜네. 고추장 기름 같은 느낌이 들어가가지고 약간 좀 뭐라 그럴까, 깊은 맛이 없었거든요. 조금 전에 맛이 그냥 먹었을 때 <clears throat> 그거를, 어, 제대로 느끼게 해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약간 고추기름 들어간 그런 느낌? 자, 인 것 같고요. 자, 국물 한번 마셔봅시다. 국물만 마실 거야.
아, 국물이 <laughs> 확 바뀌었어. 아, 참. 저 조금 넣어가지고 완전히 맛이 싹 바뀌는데, 뭐라 그럴까요? 아, 좀 매웠던 맛은 좀 많이 사라지고요. 좀 깊은 맛이 많이 좀 느껴지긴 해서 조금 그 육개장 국물이랑 거의 흡사한 느낌이 되긴 합니다. 거의 뭐 육개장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조금 매운맛은 아까보다 좀 덜해져 가지고, 예, 느낌이고요. 근데 육개장에 라면이라니, 자, 여기다가 뭐 고사리라든지 뭐 그런 거 중쭉중쭉 넣고 먹어야 제맛이긴 한데, 근데 면발은 조금 이래가지고 끓여 드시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. 이런 것도 컵라면 용기로 나와도 괜찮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하여튼 뭐 특 육개장이라고 그래서 기존 거에서 조금 바뀌지 않았나 싶었는데 전혀, 음, 다른 육개장으로 나온 제품이고요. 매콤한 맛도 괜찮긴 한데 조금 많이 좀 매콤하고, 어, 그냥 뭐 육개장 국물 맛인데 뭐 이렇게 아주 뭐 맛있는 육개장이라고 그냥 보통 육개장 국물에다가 면발은 조금 두꺼운 면발이라서 살짝 안, 안 익은 듯한 느낌, 음, 그건 있으니까 그런 거 감안하셔서 아무래도 저거 냄비에다 끓여 드시면 더 괜찮을 것 같고요. 자, 지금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시고 아침에 해장이 좋겠네요. 술 드신 난 다음에. 자, 하여튼 행복하시고 얼큰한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